저희 오늘은 저기 윤전기라고 신문을 만드는 그 인쇄하는 기계 밑에 저희 그라우트 기계 시공하는 현장입니다.
어떤 제품이 거기에 들어가는 거죠?
오늘 저희 현장은 40메가파스 이상 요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 GP400으로 진행을 하고요.
원래 한 포 한 포 까면서 이렇게 시공을 해야 하는데 뒤에 기계로 시공하는 것 같네요.
예, 그렇죠. 포장을 한 포 한 포 나르는 게 상당히 위험하고 힘들고 그다음에 비용적으로도 많이 높습니다.
네.
근데 저희 그라우트 시공을 하게 되면은 간결하게 끝내줄 수 있거든요.
포로 진행했을 경우에는 한 포 한 포 까서 이렇게 믹싱을 하고 붓게 되면 압이 없기 때문에 부은 장소만 퍼진다고 하면, 이거는 기계화 시공을 하기 때문에 펌프로 밀어내서 한 군데다가 주입식 시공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.
지금 우리 기계 시공한 거 위에다가 그 기계를 올리는 거예요. 옆에 보시면은 그 이런 식으로 위에다가 이렇게 무게감 있는 기계를 올리는 받침 부분이 되는 거죠.
이후에 미장은 기계화 미장으로 하나요?
아니요. 저희 현장 같은 경우는 기계 미장으로 진행은 안 하고요. 바닥 면만 살짝 면만 잡아주는 걸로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.
그렇게 해도 면이 잡히나요?
예, 잘 나옵니다. 막대기는 약간 폭을 좀 잘라가지고 살짝 조그맣게 쳐주는 걸로.
그게 더 좋다.
그렇지. 추후에 양생이 제일 중요합니다. 양생, 수분 양생, 담수 양생 추천해드립니다. 높은 수화열로 인해서 초기에 높은 강도가 발현하거든요. 그 부분을 수분 아니면 담수로 진행을 하시면 면이 뭐 균열이 안 갈 수는 없지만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.
그럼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